안녕하세요, 유니버스입니다. 제가 지금 생일 선물 받은 스텔라 미라클 포켓몬 카드 게임을 가고 있는데요. 왜 그렇게 조금밖에 없냐고요? 이렇게 많이 까는데 테라파고스가 한 장도 안 나왔어요. 열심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이 카드들도. 제발 오늘, 오늘 내 생일이나 테라파고스를 부를지어다. 음, 하, 하. 으아. 아까 디안시가 한 장 나오긴 했었거든요. 근데 영 폼이 없어. 과사작벌레 나왔고요. 아, 거꾸로 잡았구나. 과사작벌레 나왔고요. 깨물부기, 전지충이, 토네로스. 근데 백칠밖에 안 되네. 비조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보기는 없다. 아작! Let's go! 과연 내 생일운이 테라파고스를 부를 오늘의 한마디. 생일운이 테라파고스를 부를지어다. 음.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뜯겨? 안 뜯길 때 악력 좀, 어휴. 이래서 악력이 중요한 겁니다. 마, 마빌크, 과사석벌레, 쏘겨모, 파이어로, 꿈트렁 이엑스 나왔습니다. 어휴. 여러분 거의 안 남았습니다. 이 팩이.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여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음, 지금 그 찍는 거 다 찍으라고요?
네.
너무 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카메라, 아, 저기요.
보는 시청자들도 지겨울 수가 있어요.
Let's go. 스핀 로토무 나왔고요. 야돈 떴고요. 릴링 떴습니다. 그나마 괜찮은 야도킹이 떴어요. 레단도 떴습니다. 아휴, 좋아. Let's go다.
어, 오, 시작부터 좋은 게 나왔어요. 포크복스 나왔고요. 에레브 나왔고요. 오기지기 나왔고요. 비조도 나왔고요. <laughs> 역대급 나왔습니다. 역대급 나왔습니다, 여러분. 스텔라 테라스탈 에이스번이 떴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좋은 건데. 포켓몬 카드 보관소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스텔라 테라스탈. 이러면 여, 충분히, 어? 잠시만요, 여러분. 카드 팩이 네, 네 장밖에 안 나왔는데요. 과연 네 장 안에 테라파고스의 기운이 깃들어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부터 느낌이 안 좋습니다. 탕구리 나왔고요. 연번이 나왔고요. 불화살빈 나왔고요. 버플은 나왔고요. 토게데마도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와, 비상사태거든요 지금. 비상 두 팩, 팩이 어? 여러분, 제가 구석에 있어서 못 찾은 팩이 하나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나온 팩이라 뭔가 운명적인 운명이 음, 아무튼 세 팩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구석에 있어서 제가 못, 미처 못 본 팩이 남아있었군요. 세 팩 안에 테라파고스의 기운이, 아 진짜 이럴 때는 악력으로 그냥 찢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깨물북이 나왔습니다. 큐아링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왔습니다. 일단 불화살빈 나왔습니다. 오, 오랑털 나왔습니다. 드디어 떴습니다. 테라파고스!
너무 가까워서 안 보여.
테라파고스가 드디어 떴습니다, 여러분들.
똑바로 딱 보여.
자, 이제 좀 끊어도 될까요? 팔 아파요.
아니요. 운명의 두 팩이 남았습니다. 하하.
너무 길면 아무도 안 봐요.
운명의 두 팩이 남았다니까요. 운명 세 팩이었군요. 하하. 우와! 여러분들, 테라파고스가 떴으니 이제는 어 그냥 쫙쫙 찢어버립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콧불이 나왔습니다. 꿀꺽문 나왔어요. 팥종 나왔습니다. 네오라이트 나왔습니다. 오, 브리, 떴다! 브리도라스가 나왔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 시작부터 판장이 나왔어요. 덮개 화석도 나왔고요. 커트 로토무도 나왔습니다. 이번엔 주로 아이템이 나오는군요. 오칼메도 나왔어요. 갈가부기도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진짜 let's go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한 팩밖에 안 남았거든요. 과이 let's go! Let's go! 초락이 나왔습니다. 레디바 나왔습니다. 몬냥이 나왔습니다. 유리나팔 나왔습니다. 꿀꺽문 나왔습니다. 이상으로 스텔라 미라클 털어버리기를 마치겠습니다.